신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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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안녕하세요.
더 늘었네요.
네.
라디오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혹시 사인 한번 해주실까요?
네네. 잠깐만요. 네.
네, 여기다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또 이름 상훈입니다, 상훈.
상훈님이요?
네네네.
네. 라디오 괜찮았나요?
네, 괜찮았어요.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것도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여기 잠깐만 갈게요.
김영민이요.
영민님이요? 영민?
영민.
영민. 네. 9월 22일. 와, 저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네.
<laughs> 당황. 아.
2주 전에 알려달라고. 우리 사장님 이렇게
저도 상훈이에요.
정말 오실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와. 상훈이요?
네네, 저도 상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찍어야 될까요?
오, 네. 머리를 제가 잘랐는데 잘못 잘라가지고 지금 약간 양쪽이 길이가 안 맞아요.
<laughs> 귀여워.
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야,
우와, 우와, 대박이다.
대박이죠.
잘 나오네요. 이렇게 할게요.
아야.
근데 약간 이유가 나와서 멋있어졌어.
얼굴 밴드기 온다.
것 같아요. 그쵸? 한번 휴지가 없는데. 많이 갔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도 이러실 것 같아요. 여기다.
로 기타 치면서.
그래서 이름 쓰면 안 돼서.
화이팅 화이팅. 언니 제 이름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
네.
감사해요. 아니요, 이런 게 감동이죠. 감사합니다. 심지어 대장님께서 대장님.
붙이는 것도. 와, 와, 와.
뭐 이런 거. 하나랑 다 썼는데 진짜 너무 요즘
Oh my God, no.
허리 디스크 때문에 샀는데 이번에 허리가 좀 그래서
어떡해.
맙소사.
좀 안 좋나 봐요. 저는 안고 산책해요.
아, 아니 어떻게 좋을 수가.
네. 계속 찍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신지훈 너 복면가왕에서 활동했다며?
네.
야, 너 진짜 보기 좋았더라.
아, 감사합니다.
이제 소문 좀 내줘요. 응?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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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2주 전에.
진짜 그래야 되겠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다들 난리가 나신 거구나. 일주일도 안 줬다니까.
이틀 전에 알렸어.
죄송해요.
호정님 거에 보고서 알았다니까.
아, 제가 인스타가 여전히 어렵네요. 진짜 안 늘어요 인스타가.
근데 왜 갈수록 말라져요?
저요? 아니요. 젖살이 조금 빠진 거고 살은 좀 쪘을 거예요. 근육이 많이 빠져서 열심히 해야지.
너무 말라갖고 못 따라갔단 말이야.
감사해요. 끝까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안경 끼고 이렇게 왔는데 갑자기.
못 알아볼 뻔했어요. 놓칠 뻔했어요. 지나가시는데.
진짜 진짜 인사 못할 뻔했어.
아, 나 출근길 못 봐서 미안해. 그 가족들이랑 회식하러 갔거든, 사실.
아, 아까요? 아까.
응.
재밌게 인사.
갈게요.
네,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잘 가요. 안녕.
안녕.
잘 가요. 잘 안 보여. 내려가시네.
지훈아, 잘 가.
가요.
사랑해.
화이팅!
화이팅!
신지훈이야, 신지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직접 운동해.
와, 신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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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우! 예! 우후! 가지마! 가지마! 잘 가! 고생했어!
잘 가요.
아, 수고했어요. 좀 더 있으면 안 되나? 가지마! <laughs> 아이고! 야, 수고했어요.